안녕하세요. 우리 아이들 반찬 만들어주는 아줌마예요. 코울슬로 있잖아요. 새콤달콤 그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양배추 커다란 거 하나 있어서 썰어서 준비해 볼게요. 자, 옥수수 콘 있으시면 이렇게 물 빼서 받아 놓으시고요. 자, 지금 양배추 채 썰었는데 채 썰어, 채 썰은 채로 그냥 담그셔도 되고요. 어, 저는 수저로 떠먹고 싶어서 편하게 요거를 살짝살짝 더 잘라서 씻어 놓겠습니다. 자, 양배추 씻어서 체에 받쳐서 물 빠지는 동안 양파랑 당근 썰어서 쫑쫑쫑 다져 놓겠습니다. 이거 소금에 살짝 절일 거라 양배추랑 같이 담아주세요. 당근 썰어 볼 건데요. 당근도 색깔을 위해서 넣는 거라 뭐 많이 안, 안 넣으셔도 되고 적당히 넣으셔도 되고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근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볼에다 넣어 소금을 저는 한 스푼을 넣을 건데 여러분들은 양이 많지 않으니까 저의 절반 정도로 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재료를 살짝 재워둘 겁니다. 재워뒀던 양배추들, 야채들을 물에 씻지 않고 물기 짜서 바로 할 거기 때문에 너무 짜게 하시면 안 되니까 반 스푼만 넣으세요. 십오 분 절거진 양배추, 야채들 자, 한 번씩 꾹 짜서 물기 제거하고 자, 이제 버무려 볼 건데요. 자, 옥수수 콘은 뭐 원하시는 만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넣으시면 되고 색깔 조화가 맞게 넣으시면 되고요. 자, 재료를 다 일 대 일 대 일로 넣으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. 자, 설탕 일, 저는 양이 여러분보다 두 배니까 설탕 두 스푼, 그리고 레몬즙 두 스푼, 그리고 식초인데요. 식초 저희는 두 배 식초 쓰고 있어서 자, 한 숟갈 넣고 반 스푼만 더 넣을게요. 자, 요거랑 자, 마요네즈만 해서 잘 버무려 주세요. 자, 위아래로 잘 섞어주시고 간 보시고 조금 더 달콤하고 싶으시면 설탕 넣으면 되고요. 더 새콤하고 싶다 그러면 식초나 레몬즙 넣어서 간 맞춰주시면 돼요.
후추를 살짝만 넣어주시고요. 이거 식빵 사이에다가 넣고 햄 소세지 하나 넣고 핫도그 만들어 먹어도 맛있거든요. 자, 완성됐습니다. 그릇에 담아 볼게요. 자, 완성됐고요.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.